오늘은 어, 제가 오랜만에 배추 겉절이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맛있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, 지금 제가 김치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추를 어, 요걸 좀 다듬는 게 좋겠죠? 음. 자, 요거를 음, 칼집은 김장할 때처럼 이렇게 끝까지 넣지 말고, 아, 요 정도 넣어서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뻐개세요. 이렇게, 아, 이렇게, 아, 이렇게. 어, 속이 어, 굉장히 좋으네요. 음. 자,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음. 어, 물에다가 한번 헹궈 갖고 왔어요. 물에다 한번 헹구고, 그 다음에 요거 어, 제가 천일염을 가져왔는데, 요거, 요게 지금 요거 종이컵 기준이라고 그랬죠? 요거 두 컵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절굴 때, 음, 이렇게 주먹에 쥐고 이렇게, 어, 이렇게, 예. 요 사이사이 이렇게 뿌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음. 자, 요거를, 어, 이렇게 사이에다 주먹에다 쥐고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뿌리시면 됩니다. 음. 음. 이렇게. 음. 자. 음. 자, 물에다가 이렇게 좀 촉촉한 정도, 어, 이렇게 한 번만, 어, 그래서 절궈서, 절구어서 요거를, 어, 또 한 번 닦아야 되니까 절궈서 한 두 번 정도 닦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 자, 제가 지금 요거를 다 이렇게 절궜습니다. 음. 자, 요거 좀 벗겨진 거는 그냥 이렇게, 어, 이렇게 소금을, 어, 저는 좀 제가 빨리 좀 절구려고, 어, 제가 요거를 좀, 어, 빨리 합니다. 어, 요거를 좀 시간이 없으시면 요거 두 컵을 다 쓰셔도 되고, 그렇지 않으면, 음, 한 컵 반 정도면 되겠네요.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. 음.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, 어, 절거지면 요거를 헹궈서 같이 양념을 좀 해보시겠습니다. 자, 이렇게.
자, 제가 요거 두 컵을 가져왔는데, 아, 요 정도 남았어요. 요게 한 반 컵 정도 남은 것 같죠? 제가 한번 여기 재볼까요? 음. 음. 제가 두 컵 가져온 건데 요만큼 남았어요. 그러면 한 컵 반 정도면, 예, 요거 한 포기는 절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제가 자, 풀을 쓰겠습니다. 풀을 쓰는데, 자, 물을, 어, 두 컵. 자, 배추가 한 포기라 제가 이거 두, 두 컵만 가지고 자, 쓰겠습니다. 자, 요거, 어, 통밀가루, 음, 자, 이렇게 하나, 어, 이렇게 두 수저만 넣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요거 풀을 쓸 때는 이거 거품기가 굉장히 좋다고 그랬죠? 그래서 거품기를 가지고 이렇게, 자, 불을 더 화면이, 어, 이렇게, 어, 이렇게 금방 식스, 이렇게, 어, 어. 제가 불을 좀 조금 줄이겠습니다. 음. 요걸 식혀서 이제 양념하고 같이, 어, 버무리겠습니다. 이게, 어, 제가, 어, 배추를, 어, 세 시간 정도 절군 배추가 요 정도로 절거졌습니다. 자, 이렇게. 어, 그러면 요거를 제가 좀 닦아 가지고 깨끗이 닦아서 물에, 어, 두 번 정도만 헹구겠습니다. 두 번 정도 헹궈서 제가 이렇게, 어, 제가 겉절이로 할 거라 이렇게 찢어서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제가 이렇게, 어, 물에다가 두 번 깨끗이 헹궈 갖고 왔습니다. 어, 요거를 보면 요 머리는 좀 이렇게 잘라내는 게 좋겠죠? 요 머리는 이렇게 좀 잘라내고, 음, 이게 한 폭이라 이렇게 네 쪽이 나와서 이렇게 네 쪽 가지고, 그리고 많이 절굴 필요는 없어요. 이게 지금 겉절이라, 음, 많이 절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음.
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드시기 좋은 그냥 사이즈로 이렇게 이렇게 찢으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아, 이렇게, 이렇게. 만약에 기름을 이렇게 좀 자르면 되겠죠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어, 그냥 칼을 안 대고 저는 그냥 이렇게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음, 이렇게. 어, 그리고 저는 이제 요거에 겉절이라 마늘을 좀 많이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양파를 좀 갈아 가지고 그리고 좀 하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다듬어서, 어, 자, 이렇게, 이렇게 다듬어서 버무리면 되겠죠. 겉절이라. 자, 여기다 이제 제가, 어, 요거 양념을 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저는 설탕을 넣지 않고 요 발효시킨 요 매실액기스를, 어, 한 백, 반 컵 정도, 반 컵 조금 안 되게 넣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제가 요거 양파, 양파를 이렇게 좀 큰 거 하나를 제가 이렇게 좀 갈아서 넣는다 그랬죠. 음, 요거, 아, 칼질하는 모습이 안 보이네. 자, 요거를 제가 요거 칼질하는 모습을 좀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거, 음, 요거를 이렇게 그냥, 어, 믹서에다 돌릴 거라 이렇게 좀 저는 이렇게 잘게 이렇게 썹니다. 어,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자, 집어넣습니다. 물을, 예, 물을 조금만 넣겠습니다. 잘 안 갈려서 이거 요거 간 거를 이렇게, 아, 요거, 어, 양파 한 개인데 꽤 많네요. 어. 그 다음에 요거 마늘이 이십 알이에요. 자, 이십 알을 이렇게 믹서에다 넣고 제가 좀 갈겠습니다. 자, 요거, 음, 마늘 이십 알을 넣고, 나중에 이거 좀 헹궈서 제가 다시 마무리해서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여기다, 어, 요거 새우젓을, 예, 요거 새우젓인데 새우젓을 한 수저 넣으려고 합니다. 그냥 한 요 정도, 어, 듬뿍이죠. 어, 이렇게 새우젓을, 어, 듬뿍 한 수저 넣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풀을 써놓은 거를, 자, 이거 제가 이거, 어, 두 컵, 음, 그러니까 종이컵으로 두 컵을 풀을 썼어요. 이거 두 수저 넣고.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넣겠습니다. 물 두 컵에 요거, 어, 저는 요, 요 밀가루 풀을 썼는데, 예, 요거 두 수저 넣고 이렇게 했습니다. 고춧가루를, 어, 이렇게 해서 요거, 어, 하나, 둘, 세 수, 세 주걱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세 주걱. 음. 그래서 한번 요거를 요 세 주걱을 이렇게 좀 채워 보겠습니다. 어느 정도 되는지, 예. 조금 좀 뭐 안 빨갛다 싶으면 조금 더 가감하셔도 되겠죠. 아, 이 정도. 그다음 배추를, 어, 요거 다듬어 놓은 배추를 제가 이렇게 넣겠습니다. 여기 한 포기예요. 딱 한 포기. 어. 자, 요거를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넣으시면 돼요. 저는 좀 쪽파가 좀 많이 있어서 한 요 정도만 넣으셔도 돼요. 보통, 어, 한 포기 정도면. 근데 저는 그냥 쪽파 있는 걸 이용하려고 이렇게 넣겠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먹기 좋은 크기로, 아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요거까지 다 쪽파까지 넣었죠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버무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어, 이렇게. 어, 자.
색깔이, 어, 아주 예쁘게 나죠. 어. 이게 만약에 더 좀 빨갛게 하고 싶다 그러면, 음, 한 국자 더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. 어. 저도 좀 보고 이게 색깔이 좀 하얘면 저도 좀 가감할 수 있어요. 어. 양파를 갈아 놓고 마늘을 좀 많이 넣으면, 어, 그냥 이렇게 칼국수나 라면 끓여 먹을 때도 이게 굉장히, 어, 맛있습니다. 이게. 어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좀 간이, 저는 약간 좀, 어, 절거진 게 간간하게 절거져서, 어, 저는 소금을 넣지 않으려고 하는데, 요거를 한번 이렇게 드셔보시고 요게 맛이 좀, 어, 뭐 심심하다 하면 이렇게 소금을, 소금을 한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냥 간이 좀 괜찮아서 저는 그냥, 그리고 요 겉절이는 약간 좀 달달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. 제가 매실액기스 한 반 조금 안 되게 넣었는데, 어, 더 단맛이 안 좋으시면 좀 줄이셔도 됩니다. 이렇게. 음. 자, 오늘, 어, 자, 겉절이 이렇게, 어, 해서 마무리합니다. 음. 자, 이렇게 제가 이렇게 또 접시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